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전 수학을 가르치는 현우진이고요. 자, 일단 어느덧 여름방학 시즌이 시작한 지 벌써 2주차가 지나가고 있는데, 자, 일단 그동안 내가 하신 건 사실 뭐 별로 없어요. 사실 뭐 나도 강의 일단 열심히 찍고 있긴 한데, 자, 일단 뭐 이번 수능에 나도 참전해서 일단 메가스터디 환급 받아야 되니까 약간 나는 일단 내 월급이거든요. 자, 내 월급인데 환급 받으면 어떻게 될까? 뭐 메가스터디 손땡땡 회장님한테 그대로 갈 수도 있겠지. 자, 모르겠어. 그건 일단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고, 자, 어쨌든 나도 일단 뭐 여름방학 시작해서 일단 뭐 갓생을 좀 살아봐야지 하면서 플래너도 쓰고 일단 뭐 꾸역꾸역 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그럴라 그랬는데 일단 첫날부터 조졌어요. 첫날에 내가 일단 뭐 7시 30분쯤에 일어나려고 계획을 세웠거든요. 자, 근데 일단 일어나 보니까 12 o'clock이었어. 됐죠. 자, 어쨌든 자, 그래서 일단 뭐 나도 일단 갓생을 실패했고, 자, 그래서 갓생을 몇 주차부터, 자, 일단 3주차부터 살기로 결정했어요. 공부도 자, 약간 일단 뭐 퐁당퐁당인 거 아니겠니? 일단 뭐 나는 일단 퐁퐁퐁퐁이긴 했지만, 뭐 내가 일단 내 와이프한테 잡혀 산다는 건 아니고 어쨌든 뭐 내가 좀 퐁퐁이긴 했지만, 자, 그래도 일단 뭐 당 시즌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당을 하긴 너무 늦었어. 자, 그래서 일단 다음 주부터 당 시즌으로 약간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고요. 자, 일단 모르겠어. 나도 일단 내 인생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고, 자, 일단 오늘 스크린 타임 보니까 한 32시간 정도 나왔더라고. 자, 일단 뭐 윤호윤호님의 Thank You for This 엄청나게 듣고 일단 뭐 첫 번째 레슨, 두 번째 레슨 찍다가 뭐 수분감도 싹 갈아치울 거야. 자, 모르겠어. 나도 일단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요. 자, 그니까 일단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.